아, 제발. 아니 근데 아, 이거 빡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팩님 3이라 있죠? 아, 설마 없겠어? 무조건 있죠? 샀겠지? 오케이 Good.
사격 연습용인가? <laughs> 드디어 재미 좀 보겠군. 노력은 가상했다. 질까? 내 거야. 놀아볼까? <laughs>
이거 룬은 뭐 들어야 되지? 일단 정복자 들어볼까? 첫 판은? 착취? 정복자 일단 들어볼게요 그냥. 아, 야! 드디어 썼다. 아, 등급 손실 왔는데. 나이스. 적응형 들고 그냥 이거는 뭐 이렇게. 어때요? 이거 괜찮잖아요? 룬 이렇게 들고 해볼게요. 일단 top에서 점화점화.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유지력도 좋고 해가지고 후반도 나쁘지 않거든요. 폭발도 들어가지고 평타 견제해주면 좋지 좋지. 이거 좋아. 기민함도 있어가지고 유지력도 좋고. 평타 평타. 끌려도 1호 나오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리우스 상대로 안무빙 쳐도 안 죽어요. 안무빙 치고 다리우스 상대로 1호 나오면서 끌려도
내 마지막 연인.
kiting kiting 또 안 맞고. 이건 그냥 들어가도 되겠다. 잡았다. 저 맞아주고 이런 식으로. 아, 씨발. 야, 너무 자주 튕기는 거 아니냐? 일단 따서 다행이다. 아, 나 라인 밀어야 되는데.
최고 사령부
아, 라인. 아, 이거 킬 따고 걔 더 손해봤냐, 이거 뭐고. 와, 이란 씨. 너 진짜 운 좋다, 임마. 총 한번 쏴주고 평타. 계속 평타. 신발 있으면 다리우스한테 kiting하기 좋아가지고 평타. 기민함이라 이게 거리 조절이 안 돼.
부츠가 영 심심해.
<laughs> kiting이 이게 조져요.
아, 기민함 좋다. 이거 top에서 kiting하기에 진짜 좋은데? 솔직히 정복자 필요 없어. 다 쌓는 것도 힘들고. 얘 6 찍었죠, 저? 6 찍었거든요, 저. 아, 까비. 얘가 더 들어왔으면은 잡았는데. 이 핑으로 게임 됩니다. 상관없어요. 아이고! 괜찮습니까? 빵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다 잡았고, 이것도 다 잡았고. 안되겠다. 그냥 안되겠어, 이거. 파이팅. 이거 미니언 있어서 어차피 안 끌려도 안 죽어요. 평 Q 계속 싸우면서 스택 쌓으면서 kiting하기 좋죠? 다리우스 아무것도 못해. 다리우스가 유치하 들었어야 했어. 내를 이기려면은. 빵이야. 평타. 빵이야. 평타. 안쪽으로 빠져면서 계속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아, 죽었네. 와, 무리했어. 됐어. 포칼 떴어. 됐어. 상관없다. 안 떴네? 와리 비싸노. 이거 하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나오면 진짜 아무것도 못한다. 이거 둔화도 있어가지고 다리우스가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이 스킬은 계속 초기화 되고 이 스킬로 잡고 나와도 돼요. 이렐리아처럼. 근데 그거는 여기 서버에서는 힘들고 나중에 이제 본섭 가면은. 그리고 얘 궁 없죠 지금? 저는 궁 있어요. 포칼이 있으니까 평타 치고 Q 쓰고 평타 Q 쓰고 그냥 좀 갈기는 거야. 당당당당당당. 궁 어차피 짧으니까 궁 그냥 막 써도 돼. 궁 아낄 필요 없어. 평 Q 평 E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무조건 평타를 먼저 친 다음에 스택을 쌓아야 되거든. 평타 평타 Q 그래서 들어가면서 오케이. 이거 이속도 빨라가지고 죽지도 않겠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고 핑크랑 이렇게 갈게요. 어차피 좀 약간 얘가 근접 딜도 있어가지고 닌탑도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유령부도 좋은 것 같아요.
기대도 안 하지만 이대로 본섬 넘어오면 적폐챔이 될까요?
무조건. 무조건. 자, kiting 하면서 평타.
평타, 평타. Q플 되나? Q플 되네. 오케이, Q플 되는 것 같고, Q플 되는 거 확인했고.
게 나라니 영광인 줄 알아.
아이씨, 이게 저절로 안 움직여. 내가 mid 먹어야겠다. E 쓰고 평타 쓰고 평타 쓰고 W로 막아주고 deal 안 되나? 내가 잘못 눌렸나? 평 Q? 지금 켜야 돼. 지금 켜야 돼. 그렇지. 이러면 데미지 안 들어온단 말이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렇게 해야 돼. 이거야. 내가 입맛에 질 이유가 없잖아. 이게 ping 차이라니까. 맞지? 봤지? 니께 맞아도 된다 이거. 이게 이 무적 질 수가 없어 내가. 피업하면 돼. 기민한 피피킬로. 쉬운 놈. 너 easy해 아주 그냥. 피업하면 돼. 맞잖아. 이거 정복자 필요 없어. 그리고 여기 딱 오면은 지금 딱 타이밍 때 들어오는 순간 바로 W 키고 평타 치고. 그렇지. 내 lag 걸려서 못 잡는 줄 알아라. 오케이. 죽어 그냥. 죽어 그냥. 그냥. 같이 죽어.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아니 뭐야 lag.
Never listen.
Hey, my name is Henry.
아니 뭐해?
I decided to challenge myself into a 2-week limit project with a few spare hours a day to convert. The goal here was to maintain all the design of Summoner's Rift, completely change it from stylized to realistic. This also needed to be visually appealing, but with top
이 맛이지! 이 맛이야. 이 맛이야.
cool
그래, 이 맛이야.
I tried my best to keep the atmosphere, the same type of foliage.
이게 아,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뭐야, 내가 언제 잡았어? 다 잡았네?
Converting style is a great way to
이게 W 쓰면서 Q를 쓸 수 있는 것 같아.
since stylization, you can add upon animation.
W 쓰면서 평타는 안 나가는데 W 쓰면 Q는 써지네. WE도 써지나? 한번 해봐야겠다.
Try to show off some animation, as well as some ideas
WE도 써지네요. WE로 이거 빠져나가면 그렇게 되겠다.
title
W 쓰고 Q 쓰면은, 아, Q는 안, W, Q는 안 된다. WE만 된다. WE만 되네요. Sorry.
아! 궁 쓰고 E도 되고, 궁 쓰고 E도 되네. 이게 좋네. 아, 평타도 진짜 세다. 좋다. 아, 진짜 좋은데?
가 일하는 거였고요.
여친간 형님 방송 잘 보고 있어요. 크크크크.
아, 아, 본바스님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게 그거잖아. 아, 궁 켰다, 샹. 이게 이 초기가 계속 나면서 피읍. 먹어. 아씨, 일로 다 돌아갈 거야. 아, 일로 올 줄 알았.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것 같은데. 시식이 맞으면 이거 따라가지 마. 그냥 쳐. 어, 그렇지. 아, 나 기절 걸렸어. 기절. 나 애쉬 공 맞았어? 왠지. 잡았지? 가자. 됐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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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줘, 제발. 아, 개 힘들다. 이 캐릭터 개사기입니다. 지금 이 캐릭터 개사기인데 지금 제가 아까부터 말했지만 핑이 높은 관계로 못하는 거고요. 이 핑으로 게임 됩니다. 9,000원 고마워. 그리고 제제.